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사망한 북한 군인의 일기, 끔찍한 전장 전술을 공개, 그리고 트럼프의 그린란드 매수 발언, 그린란드 독립운동의 활력 불어넣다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 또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보도한 충격적인 내용을 다뤄보겠습니다. 최근 우크라이나 특수부대가 전투 중 사망한 북한 군인의 일기를 공개했는데요. 이 일기에는 그동안 잘 알려지지 않았던 북한 군대의 전술과 전장에서의 삶이 적나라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과연 어떤 내용이었을까요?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공개된 일기 내용과 전술 설명. 먼저 공개된 일기에는 북한 군인들이 드론 공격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가 자세히 적혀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일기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유에이브이가 발견되면 세 명씩 모여야 한다. 한 명은 미끼로 드론을 유인하고 나머지 두 명은 드론을 조준하고 사격으로 무력화해야 한다. 이처럼 북한 군인들은 드론 공격을 피하기 위해 매우 위험하고 비효율적인 전술을 강요받고 있었던 겁니다. 우크라이나 특수부대에 따르면 이 전술로 인해 많은 북한 병사들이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둘째, 일기에 담긴 북한 군인의 심리상태. 일기에는 단순히 전술뿐 아니라 북한 지도자 김정은에 대한 충성심과 가족에 대한 그리움도 담겨 있었습니다. 한 페이지에는 이런 내용이 적혀 있었죠. 목숨을 바쳐 최고사령관의 명령을 주저없이 따르겠습니다. 김정은 특수부대의 용기를 세상에 보여주겠습니다. 이 문구는 북한 군인들이 얼마나 철저하게 세뇌되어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글이 북한 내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이념적 열광을 반영한다고 말했습니다. 셋째, 북한 군대의 전장 배치 상황. 현재 약 만 이천 명의 북한 군인들이 러시아 쿠르스크 지역에 파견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들은 전투 경험이 부족한 상태에서 최전선으로 내몰리고 있으며 그로 인해 매우 높은 사상자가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북한 군인들은 포로가 되는 것조차 거부하고 자살을 선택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죠. 우크라이나 군과 포로가 된 러시아 병사들에 따르면 러시아는 북한 군인들을 인간 방패처럼 사용하는 전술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는 한 번에 수많은 병력을 전진시키는 소위 인간 파도 전술을 사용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넷째, 북한 군인의 신분 위조 및 추가 파병 가능성. 흥미로운 점은 북한 군인들이 러시아군의 유니폼을 입고 위조된 신분증을 소지한 채 발견되었다는 것입니다. 남한 정보기관에 따르면 북한은 추가 파병을 준비 중이라고 하며 수만 명의 병력을 더 보낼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오늘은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를 바탕으로 우크라이나 전쟁에 투입된 북한 군인들의 실태와 그들이 겪고 있는 끔찍한 현실을 알아보았습니다. 전장에서 목숨을 잃은 북한 군인의 일기에는 단순한 기록을 넘어 전쟁 속 인간의 비극과 세뇌의 참혹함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죠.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보도한 흥미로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그린란드를 매수하겠다고 한 발언 이후 그린란드 독립운동이 다시 주목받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덴마크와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던 그린란드가 과연 앞으로 독립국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린란드 독립 이슈와 트럼프 발언이 미친 영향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그린란드 독립운동 배경. 먼저 그린란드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그린란드는 덴마크 왕국에 속해 있지만 자치권을 가진 지역입니다. 인구는 약 오만 칠천 명으로 적고 북극에 위치해 전략적으로 중요한 지역입니다. 덴마크 정부는 만약 그린란드 국민들이 원한다면 독립을 허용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그린란드에서는 독립지지 정당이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최근 여론조사에 따르면 주민의 육십팔 퍼센트가 앞으로 이십 년 내에 독립을 원한다고 답했습니다. 둘째, 트럼프 발언과 그린란드 독립운동의 변화. 트럼프 전 대통령은 과거 그린란드를 매수하겠다는 뜻을 밝힌 바 있는데요. 당시 이 발언은 많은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하지만 흥미로운 점은 이 발언이 그린란드 독립운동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는 겁니다. 그린란드 독립지지 정당 나레라크의 지도자인 펠레 브로버그는 트럼프의 발언이 그린란드가 국제적으로 주목받는 계기가 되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우리는 미국과 같은 국가의 도움을 받아 독립할 수 있다고 말했지만 미국에 편입될 의사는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셋째, 덴마크와 그린란드의 경제적 딜레마. 덴마크는 매년 그린란드에 약 육억 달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지원금은 그린란드 전체 예산의 절반을 차지하는데요. 만약 독립할 경우 이 지원이 중단될 수 있기 때문에 경제적 자립이 큰 과제로 떠오릅니다. 그린란드는 풍부한 천연 자원과 북극 항로의 전략적 위치를 가지고 있어 미국, 덴마크, 심지어 중국까지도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그린란드는 독립 이후에도 경제적 지원을 받을 수 있는 파트너 국가를 찾으려 하고 있습니다. 넷째, 덴마크의 대응. 덴마크도 가만히 있지는 않았습니다. 최근 덴마크는 그린란드에 대한 군사 지출을 늘리겠다고 발표했으며 새로운 검사선과 군사 장비를 도입할 계획입니다. 심지어 왕실 문장에 그린란드를 상징하는 북극곰 이미지를 추가하여 그린란드에 대한 애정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다섯째, 미국의 전략적 관심과 미래 전망. 미국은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그린란드에 군사적 관심을 보여왔습니다. 현재도 그린란드에 미군 기지가 있으며 북극에서의 전략적 이점을 확보하기 위해 지속적인 협력을 원하고 있습니다. 미국 내 일부 전문가들은 그린란드를 매수하는 것은 비현실적이지만 그린란드와의 안보 협력을 강화하는 것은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일 년 여론조사에서는 그린란드 주민의 육십구 퍼센트가 미국과의 협력을 선호한다고 답했습니다. 이처럼 트럼프 전 대통령의 발언은 처음에는 터무니없는 이야기로 여겨졌지만 그린란드 독립운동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그린란드가 독립국으로 나아갈 수 있을지는 경제적 자립과 덴마크, 미국과의 협력 여부에 달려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